자, 이번엔 다섯 번째 인물 신채호 선생입니다. 제가 아무래도 역사를 하다 보니까 신채호 선생님은 좀 각별합니다. 왜요? 역사학자시니까. 신채호 선생의 저서 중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. 조선민중이 한편이 되고 일본 강도가 한편이 되어 내가 망하지 아니하면 내가 망하게 된 외나무 다리 위에 선 줄을 알진대 우리 2천만 민중은 일치로 폭력 파괴의 길로 나아갈지니라. 민중은 우리 혁명의 대본영이다. 폭력은 우리 혁명의 유일 무기이다. 어허, 폭력은 유일 무기다. 폭력 나쁜 건데? <laughs> 라는 이 절대적 명제를 상대적 명제로 이렇게 바꿔놓은 그 신채호의 그 유명한 조선혁명 선언입니다. 폭력은 나쁜 것이다. 늘 이렇게만 딱 단정짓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제강점기의 이 독립운동을 설명하기 좀 어렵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신채호는요, 일제강점기의 그 독립운동가이자 사학인, 역사학자, 그리고 언론인이죠. 외국인이 운영했던 그 베델이죠. 베델이 운영했던 일본 통감부의 저촉을 받지 않던, 그래서 굉장히 그 강력한 글을 썼던 바로 대한매일신보에서 일제와 친일파를 아주 그냥 준엄하게 그냥 비판하고요, 국민들을 계몽했던 그런 기사를 많이 썼죠. 이후 이 역사 연구가 곧 민족 독립운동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요, 민족사적 영웅들의 어떤 전기, 위인전을 쓰게 됩니다. 힘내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민족주의 사학의 방향을 제시했던 독사신론, 조선상고사, 조선사 연구처 등 정말 민족주의 역사학들을 아주 많이 썼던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신채호입니다. 이후 임시정부에서는요, 이승만 대통령의 국제연맹 청원 사건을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면서요, 임시정부를 나와가지고 무정부주의 독립운동을 했던 그 과정에서 체포돼가지고 여순 감옥에서 순국했던, 정말 그 지조와 절개의 대명사 신채호 선생인데요. 이 신채호는요, 성균관에 입학해서 유학을 공부하면서요, 그 박은식과 같은 그 진보적인 어떤 유학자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봉건적인 어떤 유학의 한계를 느끼면서요, 점차 그 민족주의적인 그런 세계관을 갖게 되죠. 역사 연구가 곧 독립운동이다 라고 생각했던 신채호 선생은요, 조선 상고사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. 역사를 잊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. 우리가 착각한 게 있어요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이거를 신채호 선생님이 이야기했다고들 아는데 아니고요. 이 말은 영국의 처칠이 한 말이고요. 이 신채호는요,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재생은 없다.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신채호 선생은요, 뭐 앞에서 얘기했지만 정말 강직한 성품으로 아주 유명합니다. <laughs> 이 신채호 선생이요, 이 세수를 할 때요, 참 이렇게 왜 이런 습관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, 고개를 이렇게 빳빳이 들고 이렇게 푹, 이렇게 푹, 이렇게 세수를 하는 그런 습관이 있으셨대요. 그 옆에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이광수가 물어본 거예요. 아니, 선생님, 그 또 얼굴을 이렇게 들고 이게 세수를 하십니까? 아니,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세수하시면 이게, 아니, 씻기도 편한데, 아니, 왜 그게 고개를 들고 이렇게 세수하셔가지고 이렇게, 아니, 옷까지 다 버리시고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십니까? <laughs> 이렇게 물어봤대요. 그러니까 이제 이광수는 거죠. 아니, 오늘도 세수해서 소매에 이 바지 다 적시니까, 신채호에게 이제 물어본 거예요. 근데 신채호가 뭐라고 대답한지 아세요? 웃으면서 이런 얘기 한 거예요. 세상이 모두 외놈 세상이니 뭐 어디 머리 숙일 곳이 있어야지. <laughs> 아마 이광수, 그래요. 이광수가 나중에 친일의 길로 접어들잖아요. 아마 그래서 아마 준엄하게 이광수에게 아마 이 신채호가 꾸짖듯이 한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이렇게 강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던 신채호는요, 결국 이 독립운동을 한 죄로, 이게 죄가 되나요? <laughs> 결국 영하 20도를 맴도는 그 혹독한 그 뤼순 감옥에서 7년을 보냅니다. 굉장히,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, 여러분들. 이 온기 없는 그 수감실과 그 혹독한 바깥 추위는요, 결국 건강을 해치기에 충분하겠죠. 결국 이 신채호의 어떤 그 병이 나날이 깊어지는 것을 걱정하던 이 가족들이 더 많은 그 부호를 보증인으로 세워요. 그래가지고 이제 출옥을, 돈 내고 이제 빠지는 거 있잖아요. 출옥을 시키려고 하는데요. 그 부호가 친일파로 알려져 있었거든요. 신채호가 그걸 딱 듣고요, 나 안 나간다. 내가 그 친일파 부호에 돈 받아서 내가 나가면 내가 어떻게 창피해 살겠는가. 안 나간다. 라고 해서 그 출옥을 거절합니다. 죽음조차 꺾을 수 없는 신채호의 강직함을 볼 수 있습니다. 역사를 잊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. 단재 신채호였습니다.